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고 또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경험하시고 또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은 오늘 이제 상번제를 드려라 명령하시는 말씀입니다. 상번제는 번제인데 항상 상자가 붙어서 항상 드리는 번제를 얘기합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드렸던 제사예요. 상번제 때 어떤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지 오늘 대단히 친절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사 절 보면 하루에 아침 저녁 두 번에 걸쳐서 드리는데 매번 어린 양 한 마리씩 번제물로 드려야 되고, 오 절 드릴 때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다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물로 드리고, 칠 절 독주 사분의 일 힌을 부어서 전제로 드리라고 하나님이 정해주셨어요. 한 에바는 이십이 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십분의 일 에바는 이 점 이 리터 정도가 되는 거죠. 한 힌은 삼 점 육 리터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힌은 영 점 구 리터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이걸 하루에 두 번씩 제물로 하나님 앞에 준비해가지고 올려드려야 됩니다. 삼 절 보니까 매일 드려라 하셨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매일마다 이 제물을 준비해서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내일 안식일에 대한 걸 보시게 될 텐데 안식일에는 두 배로, 두 배로 준비해서 드렸어요. 항상 매일 이렇게 드려야 됩니다. 절대 하루도 빼놓으면 안 돼요. 그걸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는 일단은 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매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일 드리는 것도 중요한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삼 절에 보시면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드려라 하나님이 명령하시거든요. 흠이 없어야 됩니다. 제물은. 흠없는 어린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제물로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소제물, 전제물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없죠. 잡히는 걸 적당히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준비된 걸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올려드릴 수 있는 정결한 거, 최고로 좋은 걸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자, 만약에, 만약에 이 상번제 드리는 것을, 제사를 이렇게 제물을 준비해서 올려드리는 것을 일처럼 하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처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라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명령하신 일이니까 또 따라야 되니까 안 할 수 없으니까 어거지로 마지못해서 이거를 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떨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 꼬박꼬박 두 번씩 흠이 없는 숫양을 잡아서 각을 떼우, 떠서 태워서 또 소제물과 함께 전제물과 함께 올려드렸다. 일로 한다면 이거 얼마나 할 수 있겠습니까? 명령하셨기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마지못해서 한다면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그래도 새벽에 매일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니까 저는 본래가 좀 괜찮은 사람이라 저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매일매일 억지로 그래도 저는 하나님이 정하셨으면 할 수 있어요. 쉽지 않거든요. 최고의 제물을 올려, 올려드려야 되고 매일매일 드려야 되는데 이걸 억지로는 못하는 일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왜 상번제를 명령하셨을까? 우리의 힘과 노력과 정성과 열심을 보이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을까? 아닌 거죠. 마지못해 드린다면 드리는 이스라엘도 비참하고 받으시는 하나님도 비참하고 그런 일이 되는 겁니다. 상번제를 명하셨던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히 있겠죠. 그걸 알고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아, 이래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거구나. 그걸 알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되겠죠. 매일 아침에 저녁에 하나님 앞에 쉼없이 제사를 드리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매일마다 거룩하게 또 진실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조치하신 일이에요. 매일 너희들을 만나기를 원하는데 준비되지 않은 채로 나를 만날 수 없으니 준비하고 올라와야지. 그러고 하나님이 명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도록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두 번 이렇게만 만날 수는 없잖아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절되지 않도록, 그리고 신실하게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그 시간 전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시간의 주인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게끔 하나님이 상번제를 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고 이 상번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여주는 모형과도 같습니다. 상번제 때 매일 뭘 드리라고 하셨죠?
흠없는 어린 숫양, 아침에도 한 마리, 또 오후에도 한 마리 이렇게 드리도록 했습니다. 매일 바쳐지는 흠없는 어린 숫양과 같이 장차 오시는 하나님의 독생자가 흠없는 어린 양으로 바쳐지게 될 텐데 그분이 누구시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된 우리들을 죄와 사망 가운데에서 건져주시려고 스스로를 희생하시고 흠없는 어린 양 제물로 바쳐지시고 그리고 온전히 다 희생하시고 죽으셨던 것을 미리부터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걸 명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 상번제를 왜 아침과 저녁으로 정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하고도 이것이 연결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신 시간이 언제쯤일까요? 아침입니다. 아침 아홉 시쯤 되는 시간쯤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운명하신 시간은 네, 오후 세 시쯤 됩니다. 대략 그 시간쯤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이 상번제를 하루에 두 번씩 올려드렸던 시간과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처음부터 보여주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명하시고 지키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셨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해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런 우리들은 이제 더 이상 오늘 우리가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상번제의 제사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왜 안 드리죠? 예수님이 다 이루셨으니까. 주님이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효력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상번제를 더 이상 드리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아멘. 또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네. 그래서 우리는 상번제를 더 이상 드리지 않아요. 상번제는 매일 드렸어도 언제나 죄를 없이 하지 못했지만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시는 단 한 번의 제사, 영원한 제사의 제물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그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통해 그 놀라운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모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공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거룩한 자녀들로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아무 제사를 안 드려도 되는가? 안 드려도 돼요?
이제 안 드려도 됩니까? 네, 너무 잘하셔. 우리들이 드려야 될 제사가 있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어떤 제물을 우리가 올려드려야 되는가? 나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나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는 건 무슨 뜻이죠? 내 모든 시간, 내 모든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 내 전 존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올려드린다는 뜻입니다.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영적인 예배, 신령한 예배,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저와 여러분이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올려드리는 우리가 드려야 될 제사예요. 나는 스스로 거룩할 수 없고 나는 스스로 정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죄에 넘어지죠. 습관적으로 죄 짓는 일을 자꾸만 반복합니다. 예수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어제 감격하고 어제 은혜를 받았는데, 분명히 그랬는데 오늘 넘어지기도 하고 오늘 좌절하기도 하고 오늘 낙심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왜요? 구원 못 받아서 그렇습니까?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내 열심과 내 노력과 내 최선으로는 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거룩하신 분과 연합하면 그분의 거룩하심이 나의 거룩함이 되고, 정결하신 분과 내가 연합하면 그 정결하신 분의 정결함이 나의 정결함이 돼서 우리가 정결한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게 되고, 우리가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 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 새벽마다 이 시간을 기도로 깨우시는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주님 나라 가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가, 영적인 새벽 예배가 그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날마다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새벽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들의 예배가, 지금 드리는 예배가 이제 드리고 저 문 밖을 나가면 휘발되고 그리고 사라지고 없어집니까?
그래서 내일 또 나와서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건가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까? 우리의 예배는? 아니거든요. 분명히 어제는 어제의 은혜로 살고 오늘은 오늘의 새로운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제의 은혜가 끝났다, 필요 없다, 다 사라졌다, 이제 그런 얘기는 아닌 거예요. 어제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은혜가 있고, 또 오늘의 은혜가 있어서 내일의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죠. 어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이 있고 오늘이 있어서 또 내일이 있는 겁니다. 어제는 있었는데 오늘은 없고 내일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어제의 헌신, 어제의 예배 하나님이 다 잊으셨을까? 다 사라져 버렸을까? 오늘 시작할 때 오늘은 제로베이스에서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가? 하나님은 항상 지금의 하나님이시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올려드리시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어제의 지금이 있었고 오늘의 지금이 있었고 또 내일의 지금이 있을 거예요. 그 지금에 올려드리는 그 시간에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하나님이 다 받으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계세요. 어제 올려드렸으니까 오늘과 내일은 안 하겠다, 안 해도 되겠다. 어제의 예배로 오늘의 예배, 내일의 예배를 퉁친다면 이거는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어제도 은혜였고 오늘도 은혜고 내일도 은혜로 결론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늘 받으시고 늘 기억하시죠. 어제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어제의 역사를 보여줘요. 그런데 어제의 역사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어제의 역사는 우리들의 오늘의 역사가 되고 또 내일의 역사가 되고 미래의 역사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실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들에게 그걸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입니다. 주님 나라 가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새벽 제단 쌓으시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여러분들을 올려드리시고 영적인 예배가 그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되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